Chào các bạn, chào các bạn. 시원스쿨 베트남어 대표 강사 안나쌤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Các bạn khỏe không? 저는 너무너무 잘 지냈는데요. 사실 제가 너무너무 잘 지낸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재미있는 강의를 만드느라고 잘 지냈었어요. 여러분들 우리 이번 강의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자동 암기 베트남어 시험 어휘입니다. 제목부터 너무 웅장한데요, 여러분들. 바로 이번 강의는 어휘 강의가 되겠습니다. 근데 그냥 어휘 강의가 아니에요. 바로 베트남어 시험에 관련된 어휘들이에요. 혹시 베트남어 시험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여러분들? 베트남어 시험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선생님 저는 베트남어 시험 본 적 있어요. 그럼 저는 FLEX 시험 본 적 있어요. 저는 오픽 시험 본 적 있어요. 이렇게 베트남어 시험을 이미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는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 쳐드리는 이 단어, 이 단어들이 시험 단어인가? 저게 뭐지? 하고 아직은 생소한 분들도 계실 거예요. 생소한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베트남어 시험에 관련된 어휘들을 착착착 공부하신 후에 제가 강의하면서 그냥 단어만 알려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단어가 이 시험에 자주 등장한다. 이 단어는 이런 식으로 시험에 나온다. 이 시험은 이런 이런 시험이다 하고 설명을 계속 드릴 건데요. 그러고 마지막 강의에서는 어떤 분들은 이런 시험에 맞는지, 이런 분들은 이런 시험을 치는 게 훨씬 더 고득점이 나올 것인지 이런 것들 것까지 이런 것들까지 제가 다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나는 아직 베트남어 시험 뭔지 잘 몰라요 하시는 분들도 걱정 마시고요. 저랑 같이 하나하나 따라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우리의 목표부터 설정할게요. 이 시험들은 이러한 등급을 가지고 있어요. 모든 등급이 아니라 지금 제가 거기서 중고급 정도의 단계의 등급을 알려드리는 거고요. 우리의 목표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중고급 단계의 베트남어 시험 성적을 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베트남어 시험 성적을 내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고득점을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겠죠. 그 외에도 내가 베트남어 시험을 쳐봤거나 또는 지금부터 칠 건데 어, 출제 빈도가 높은 단어는 무엇인지, 또는 지금 베트남어 자격증 공부할 시간이 많이 없는데 혹시 빨리빨리 좀 자주 출제되는 거나 이렇게 시험 팁 같은 거 많이 알려주는 그런 사람 없나 궁금하신 분들, 그 외에도 시험뿐만 아니라 요즘 나는 베트남어 어휘가 그렇게 좀 잘 안 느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영어나 이런 단어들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접할 수 있지만 베트남어는 일상생활에서 접하기에는 좀 어려운 어휘들이 많죠. 그러다 보니 내가 단어가 좀 한정적이네. 그래서 어휘량을 좀 늘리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그 외에도 베트남어가 성조도 있고 좀 이래저래 헷갈리는 애들이 많죠. 그래서 그런 헷갈리는 단어를 정리해줄 사람 없나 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제 강의는요, 앞으로 이십사 강 동안 여러분들에게 이 시험의 빈출 주제인 단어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시험이라고 해서 뭐 여러 가지 주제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아무래도 제가 시험을 몇 년 동안 봐본 결과 이런 주제들이 많이 등장을 하더라라는 그런 단어들. 그리고 나머지 여섯 강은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특강은 시험에서 정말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빠지면 안 되는 그런 자주 등장하는 어휘들 뿐만 아니라 아무래도 나는 베트남어 시험 아직은 생소해요. 또는 요즘 베트남어 시험은 자료가 왜 이렇게 없는지 너무 아쉬워요. 혹시 뭐 모의고사나 좀 문제 형식 같은 거 알 수 없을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계시죠. 거기에다가 제가 이렇게 제 학생분들 보면 항상 한국인들이 자주 틀리는 그 단어들이 정해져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알고 싶으신 분들까지 이 특강 함께 들어주셔야 되고요. 제 강의는 이렇게 진행할 거예요, 여러분들. 일단 어휘 맛보기를 통하여 오늘 배울 단어들을 내가 아는 단어들은 체크, 모르는 단어들은 이따 공부해야지 한번 마음 먹어주시고요. 저랑 같이 어휘를 공부할 건데요. 이번 어휘는 여러분들이 자동으로 머릿속에 암기하는 데 제가 집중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상 암기, 예를 들어 월급이라는 lương tháng 같은 경우를 응, 탕진했어 월급 이런 식으로 lương tháng, lương tháng 이런 식으로 뭐 여러분들이 암기하실 수 있도록 굳이 단어를 받아 적고 내가 연습하고 이런 시간을 확 줄여드리겠습니다. 제 강의 듣고 여러분들이 그대로 머릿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연상 암기 외에도 여러분들이 시험에서 필수적으로 나오는 단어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모르실 거예요. 그리고 현재 지금 주제가 된 표제어 외에 그것과 헷갈리는 혼동되는 어휘들, 뭐 성조라던가 발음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렇게 혼동되는 어휘들, 그 외에도 이걸 문장으로 특히나 숙어 같은 것들로는 어떻게 활용이 될, 건, 될 건가 하고 궁금하신 것들 제가 긁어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시험하면 항상 좀 어려운 부분, 비슷한 의미의 단어라던가 또는 반대되는 단어의 단어를 찾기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 우리가 어떻게 공부할 건지 바로 시험을 위해서만 준비한 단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어휘만 공부하면 안 되겠죠. 그 어휘로 내가 어떤 예문을 직접 만들거나 또는 시험에서 어떤 예문을 만나게 될 건지 공부 같이 해보실 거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듣고 난 후에 어떤 효과가 있느냐? 바로 육백 개 이상의 단어가 여러분들 머릿속에 들어갈 거예요. 왜냐하면 자동적으로 제가 암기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연상 암기 시켜드린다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육백 개의 언어를 막 외우고 단어를 막 암기하고 그럴 시간이 확 줄어든다는 거. 그리고 이제 시험에서 항상 함정으로 나오는 그런 문제들이라던가 또는 베트남어 시험 출제 경향이 어떤 것들이 있지 궁금하신 부분들.
그리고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건데요. 베트남어 시험은 하나가 아니에요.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떤 시험이 나한테 맞을까? 혹시 이 시험에는 어떤 문제가 나오는 거지 궁금한 분들을 위해서 한번 다섯 가지 시험이 다 어떻게 되는지 한 번에 여러분들이 느껴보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베트남어 단어 외우시는 분들 이렇게 보고 있으면 베트남어가 한자어나 한국어랑 발음이 비슷한 것들이 많죠. 뭐 한국, 한국, xã hội, 사회, 뭐 과학, 과학 이렇게 비슷한 것들은 우리가 외우는데 힘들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정말 그 순수 베트남어 그대로 lương tháng, 월급 이렇게 한국어랑 비슷하지 않은 이런 애들을 외우는 게 아, 좀 힘들던데, 걔네 성조까지 다 외우고 부호까지 다 외우려니까 시간이 좀 걸리던데, 그런 순수 베트남어를 내가 어떻게 암기하면 좋을까 하시는 분들 요 강의 듣고 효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강부터 저랑 같이 쭉쭉쭉 시험에 자주 들 시험에 자주 등장하는 어휘 공부하실 건데요. 여러분들 일 강부터는 저랑 같이 열심히 입으로 따라하시고 공부 열심히 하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일 강에서 기다릴게요. Hẹn gặp lại các bạn.